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과학기술원 최성득 교수님 연구실 고민지입니다. 제가 발표할 신종 유해물질은 PH 유도체류인데요. 오늘 발표 주제는 주요 산업항만에서의 대기 중 PH, NOPH, 할로 PH의 오염 특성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US EPA에서는 유해대기 오염 물질을 지정을 하여서 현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VOC나 PAPS와 PH가 포함되는 SVOC 그리고 중금속 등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대기환경보전법에서는 이제 유해성 대기감시 물질 중에서 인체에게 직간접적으로 위해를 끼칠 수 있는 물질을 특정 대기 유해 물질이라고 지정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도 PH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대기환경보전법이나 US EPA에서는 이제 16종 PH를 이제 지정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대기에는 16종 PH 이외에 다양한 PH 유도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종 PH 이외에 신규 PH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신규 PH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본 연구에서는 NOPH와 할로 PH를 중심적으로 조사를 하였습니다. 이 NOPH와 할로 PH는 먼저 배출원에서 질소, 산소, 그리고 염소와 브롬이 공급이 되면서 1차적으로 생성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기존의 대기 중에 존재하는 PH가 대기 산화제나 아니면 염화이온이나 브롬화이온인가 광학적으로 반응을 해서 2차 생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국제암 연구기관인 IARC에 의하면 이제 PH 일부 물질은 이제 그룹 3으로 발암 물질이 아닌 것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그 물질 중에 NPH 유도체는 이제 그룹 2인 발암 물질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할로 PH 위해성을 살펴보면 이제 TCDD를 기준으로 할로 PH의 상대 등가 독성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값인 REP 값을 보시면 이제 페난스렌 같은 경우에는 0.004지만 그 페난스렌의 할로 PH 유도체는 더 높은 REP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부 할로 PH나 아니면 NOPH는 PH 모분자에 비해 더 높은 독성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외 항만대기 PH 유도체 연구는 이제 국외의 다양한 항만 도시에서 PM2.5의 PH 모니터링 연구가 수행이 되고 있지만 국외에서나 우리나라에서는 PH 유도체 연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pH와 pH 유도체 모니터링을 수행해서 농도 수준과 물질 배열 profile 그리고 공간 분포를 파악하여서 주요 항만 대기에서의 오염 특성과 그리고 pH 유도체의 배출원을 파악하고자 합니다. 네, 연구 대상 지역은 이제 세 개의 항만을 대상으로 수행을 하는데요. 거제 옥포항과 부산의 부산항 그리고 울산의 온산항을 대상으로 수행을 하였습니다. 거제의 옥포항은 대우조선소가 위치해 있어서 선박이나 시추선, 원유 생산 설비 등을 건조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항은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무역항이자 선적항으로서 이제 해상 수출입 화물이나 컨테이너 화물의 많은 비율의 작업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항 국제 여객터미널이 위치해 있어서 이제 대형 크루즈선이나 아니면 일본인으로 가는 거나 가까운 나라로 가는 여객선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온산항의 같은 경우에는 옥포항과 부산항과는 좀 다르게 인근에 온산 국가산업단지가 위치해 있고 공업항으로서 유류나 액체화 광석이나 컨테이너 등의 회사가 안에 이제 입점해 있습니다. 이제 시료 채취 지점은 이제 각 세 개의 지역에서 각각 10개의 지점에서 대기 시료를 채취를 하였습니다. 거제와 울산의 같은 경우에는 23년 여름에 시료 채취를 진행을 하였고 부산은 24년 여름에 시료 채취하였습니다. 시료 채취는 수동대기 채취기를 사용을 하였는데요. 이렇게 아래 뚜껑과 밑동이 생긴 이런 형태의 시료 채취기에 밑동에 이제 퍼프 디스크라고 하는 스펀지를 설치를 하고 이제 사다리, 이런 그림 같은 사다리나 나무 등에 설치를 해서 한 3개월 정도 둔 다음에 3개월 뒤에 다시 가서 이 스펀지를 수거하는 방식으로 시료를 채취하였습니다. 이 수동대기 채취기는 전기 사용이 필요가 없어서 이제 시료 채취 장소에 제한이 없고요. 그래서 대기의 다양한 오염물질의 공간 분포를 파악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분석 대상 물질은 US EPA 16종 pH와 미측정 대상 물질을 포함한 총 21종 pH에 17종 NPH, 9종 OPH, 그리고 13종 CLPH와 12종 BIPH를 해서 총 21종 pH에 51종 pH 유도체류를 분석하였습니다. 시료 전처리 방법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저희 연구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pH 전처리 방법을 이제 할로 pH에 적용을 해서 실험을 하였는데요. 특히 이 기기 분석 같은 경우에는 pH는 일반적인 GC-MS EI 방법을 사용을 하였고 할로 pH는 좀 더 고감도 분석이 가능한 GC-MS mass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NOPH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과는 다른 전처리 방법을 사용하였고 또한 특히 이제 NPH 같은 경우에 EI로 사용을 하게 되면 되게 감도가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CI 방법을 사용하여서 분석하였습니다.
이제 PUF에 이제 오염물질이 채취가 되고 나면요, 그것을 대기 농도로 환산하기 위해 시료 채취율을 계산을 하여야 합니다. 이 시료 채취율을 계산을 하기 위해서 선행 연구에서 사용하였던 MATLAB 코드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하고 샘플링 위치별, 물질별의 시료 채취율을 계산을 해서 최종 대기 농도로 환산을 하였습니다. 이 이제 시료 채취율을 계산할 때 이제 기상 자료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기상 자료는 이제 기상 자료 개방 포털에서 이제 실제 시료 채취 지점의 인근의 지점에서 그 지점의 기상 자료를 받아서 사용을 하였고, 또 지역별 오염 특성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에어코리아 자료도 함께 활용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기상 자료로 이제 바람 장미를 그려서 이제 바람을 확인을 해 보았는데요. 거제에서는 남서풍, 부산은 남풍과 남서풍, 울산은 남서풍이 뚜렷하였습니다. 근데 이게 특히 부산에서는 이제 해풍이 뚜렷하게 나타나서 항만 배출 물질이 인근의 주거 지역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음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제 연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물질 그룹별, 지역별 평균 농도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제 PH와 OPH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고 거제에서 가장 낮게 나타났습니다. 그 외에 NPH나 CLPH, BRPH 같은 경우에는 울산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는데요. 특히 울산의 CLPH 농도는 거제보다 4배, 부산보다 6배 높았습니다. 이 울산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업함이고 주변에 석유화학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는데 이 산업활동의 영향으로 다양한 PH 유도체가 배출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제 PH와 PH 유도체 profile을 살펴보면요. 이제 PH는 페난스렌과 파이렌, 플로렌텐이 주요 물질로 나타났고 OPH는 안트라퀴논, 9플루오레논, 나프타알데히드가 주요 물질로 나타났습니다. 이 PH와 OPH는 좀 지역별로, 지점별로 되게 큰 profile 차이를 보이지를 않았었는데요. 이제 NPH나 CLPH, BRPH는 좀 차이를 보였습니다. NPH는 주요 물질이 1나이트로나프탈렌, 2나이트로나프탈렌, 9나이트로 안트라센으로 나타났고 이 거제에서는 여기 빨간 주황 색깔로 보이는 이 물질이 이제 1나이트로파이렌과 그리고 초록 색깔로 보이는 7나이트로 벤조익 앤트라센이 다른 지역에 비해 높은 비율을 보였는데요. 이 물질이 이제 실제로 선행 연구에서 보면 교통 배출과 관련된 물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질이 거제에서 교통 관련 배출 영향을 받았다고 해석을 하였고요. 부산에서는 이 나이트로파이렌이 다른 지역에 비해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이 물질은 특히 또 2차 생성 지시자로 사용되는 물질이기 때문에 부산에서 2차 생성이 컸다고 확인을 하였습니다. 울산에서는 이 나이트로나프탈렌이 다른 지역보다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이제 CLPH 같은 경우에는 9클로로페난스렌, 2클로로파이렌, 3클로로플로렌텐이 주요 물질이었고, 거제에서는 이 주황색과 빨강색으로 보이는 이 트라이클로로파이렌과 테트라클로로파이렌이 주요 물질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물질은 이제 선행 연구에서나 기타적으로 이 물질의 배출 영향을 확인을 할 수가 없었고요. 다만 3클로로플로렌텐이 다른 지역보다 높은 비율을 보였는데, 이 물질은 산업활동 영향을 나타내는 물질이어서 관련 영향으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부산해 같은 경우에는 90 다이클로로페난스렌이 다른 지역에 비해 높은 비율을 보였고, 이 물질 또한 2차 생성 영향으로 파악하였습니다. 울산에서는 1클로로파이렌이 다른 지역에 비해 높은 비율을 보였는데요. 이 물질은 또한 석탄 연소 영향을 나타냅니다. 이제 BRPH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선 PH 유도체와 다르게 굉장히 다른 지역별 profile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 1 부산에서 높게 나타났던 1브로모나프탈렌이나 2브로모나프탈렌이 이제 거제에서는 거의 미검출되는 수준이었고, 근데 이 물질의 이제 정확한 배출 영향을 확인할 수 없어서 부산에서 특별한 배출 영향을 확인을 할 수가 없었고요. 거제에서는 2브로모플로렌과 1브로모파이렌이 다른 지역에 비해 높은 비율을 보였는데, 이 물질은 연소 영향을 나타냅니다. 울산에서는 2브로모플로렌과 9브로모페난스렌이 다른 지역에 비해 높은 비율을 보였고, 이 물질 또한 산업 활동의 영향을 나타낸다고 해석하였습니다. 이제 물질별 그룹별 공간분포 지도를 보시면 이제 거제에서는 전체 지점에서 pH와 pH 유도체의 농도가 굉장히 낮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부산에서는 특히 이 4번 지점에서 pH와 OPH 농도가 굉장히 높았는데요. 이 지점은 실제 물류항 입구로 대형 선박이 정박을 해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형 선박의 영향으로 높은 pH와 OPH 농도에 영향을 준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울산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두 지역과 비교를 했을 때 pH 유도체의 농도가 대체적으로 높았습니다. 특히 이 5번 지점인 제우스 유화공업 부근에서 높은 할로 pH 농도를 나타내는데요. 특히 제가 시료 채취를 하러 갔을 때도 되게 심한 화학 냄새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이제 산업 활동의 영향으로 높은 할로 pH를 나타낸 것으로 해석을 하였습니다. pH와 pH 유도체 배출원을 파악하기 위해서 주성분 분석을 수행을 하였는데요. 이 주성분 분석을 수행을 하고 이 물질별로 계층적 군집화를 통해서 그룹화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 pH 같은 경우에는 연소 영향과 교통 영향 그리고 고분자량 pH로 분류를 하였는데, 거제에서 교통 영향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NOPH는 교통 영향과 2차 생성 영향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었고, 이제 거제와 부산에서 교통 영향, 그리고 울산에서 2차 생성 영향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할로 pH 같은 경우는 4개의 그룹으로 구분을 하는데요. 이 할로 pH에 대한 이제 선행 연구가 매우 부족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그룹에 대해서만 명명을 할 수 있었고, 석탄 연소 영향과 산업활동 영향으로 구분을 하였고, 이 산업활동 영향은 거제에서, 석탄 연소 영향은 울산에서 높았습니다. 네, 다시 결과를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거제 옥포항에서는 교통과 연소 영향이 크게 나타났는데, 실제 제가 샘플링한 지점에 살펴보면 이 조선소를 출입하는 선박이나 대형 차량이 많이 존재하였습니다. 그래서 선박이나 대형 차량의 영향을 받았다고 파악이 되고요. 부산항에 같은 경우에는 디젤 교통 영향이 크게 나타났기 때문에 물류항을 출입하는 대형 차량이나 아니면 여객선을 운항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온산항 같은 경우는 다른 두 항과 다르게는 연소 영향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습니다. 아마 이 온산항은 이제 공업항이다 보니까 석유화학 산업의 연소 활동이나 아니면 거기 항에 입점해 있는 업체들의 산업 활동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pH와 pH 유도체의 상관관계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 스피어맨 상관 분석을 수행을 하는데요. 이 표는 이제 지역별로 pH 모분자와 pH 유도체 간에 좀 유의미한 상관계수를 보였던 물질을 정리한 표입니다. 실제로 울산이랑 부산에서 이제 높은 상관계수를 보였던 물질이 많았고, 또 2차 생성 지시자로 알려진 물질이 부산에서 울산에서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이제 이것을 보고 이제 부산이랑 울산에서 거제보다 2차 생성 영향이 크다는 것으로 해석을 하였습니다. 이제 pH 유도체와 pH 모분자 간의 비율을 비교를 하는데요. 이 세 가지의 비율은 이제 거제와 부산, 울산에서 각각 서로 t-test를 하여서 통계적으로 차이가 나는 비율을 선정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 비율을 비교를 해보니까 거제에서 부산과 울산에 비해 좀 높은 값을 가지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 뜻이 즉 모분자 pH 농도가 낮더라도 pH 유도체 농도는 높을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였는데요. 특히 앞선 상관 분석 결과랑 같이 보았을 때 거제에서는 2차 생성 영향이 작았기 때문에 이 거제에서의 낮았던 pH 유도체 농도는 아마 1차 배출의 영향을 크게 받았다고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했던 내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pH보다 독성이 높을 수 있는 pH 유도체 모니터링을 수행을 해왔고요. 이제 울산과 부산 그리고 거제를 대상으로 수행을 하였습니다. 부산에서는 이제 선박 출현 때문에 pH 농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것을 확인을 하였고, 울산항은 할로 pH를 포함한 pH 유도체 농도가 높았습니다.
물질별 profile이랑 PCA를 통해서 거제와 부산에서는 교통 영향, 울산에서는 산업활동 영향이 뚜렷한 것을 확인을 하였고요. 이제 PH 유도체와 PH 비율을 통해서 거제에서의 유도체 배출의 1차 배출 영향이 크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연구는 신종 PH 모니터링을 통한 PH 유도체의 오염 특성을 파악하고 이제 우리나라의 항만 지역에서의 신종 유해물질 조사하였다는 의의를 갖는데요. 하지만 이제 이 신종 유해물질, 특히 할로 PH에 대한 선행 연구가 부족해 오염원 추적이 어려웠습니다. 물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연구를 해야 할 사항은 이 할로 PH의 오염원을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하거나 이 물질을 추적할 수 있는 뭔가 다른 선행 연구를 더 찾아봐야 되는 것도 당연하지만 또 다매체 모델을 활용해서 PH 유도체의 항만 대기 배출 영향을 파악하고 그의 영향권을 파악하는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실까요?
혹시 보건환경원 양진영입니다. 제가 처음에 좀 못 들었는데 그 스펀지에 그러면 흡착되는 게 가스상인지 아니면 입자상에 대한 건지는 구분이 되나요?
보통 이제 그 퍼프다 보니까 가스상이 이제 채취가 된다고 보고 있고 실제적으로는 입자상도 약간 채취가 될 수는 있긴 한데요.
예.
실제 이제 연구를 진행할 때는 가스상 물질로 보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발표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혹시 내륙에서 PAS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PA 모분자 parent PAH 대 halogenated PAH나 아니면 이게 byproduct 된 것들의 비를 한번 봤나요? 그러니까 지금 세 곳 모두 항만이기도 하고 사실 바닷가 근처잖아요. 그러니까 해양이라는 게 사실은 chlorine이나 할로진 물질들이 워낙 많아서 소스로서 많이 제공하니 안에 대기에서의 여러 가지 광학 반응에서 halogenated PAH 생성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것들이 예를 들면 다른 이제 내륙 지역에서의 단순 비를 가지고도 이런 것들이 naturally formation 됐는지 아니면 소스에서 직접 배출됐는지 같은 indicator를 좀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의견이 어떠신지.
실제 이 연구를 저희가 울산 전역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울산이 이제 이 연구 결과와 마찬가지로 울산에서는 이제 항만이 아니더라도 그냥 산업단지에서 채취한 시료에서는 되게 다양한 할로 pH나 뭐 PH 유도체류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 비율을 비교를 해보면 사실 이제 항만에서 조금 비율이 좀 더 크기는 한데 울산에 같은 경우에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을 발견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울산이 아닌 다른 지역의 내륙에서 좀 더 비교를 해보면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걸 좀 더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그 토양에서도 분석을 좀 한 적이 있나요? 그러니까 대기에 나오는 조성이 토양에 좀 어느 정도 유사하더라, 그런 경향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대기만 해가지고 네.
대기만 했나요?
<laughs> 토양 안 해봤는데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2차 생성 얘기했는데 뭐 여기서는 2차 생성이 뭐 많다, 저쪽은 적다라고 하면 2차 생성에 주로 영향을 주는 어떤 요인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이제 선행 연구에서는 뭐 이제 광학 반응이다 보니까 뭐 자외선 양이나 이런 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자외선 양이랑도 공간 분포를 그려봤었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았었고, 뭐 NOPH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존이나 이런 것랑도 반응할 수 있어서 오존의 공간 분포 이런 거랑 아니면 상관 분석 이런 걸 했을 때 좀 크게 나오는 경향이 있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특별한 요인이 사실 약간 챔버용 연구나 이런 거를 좀 더 해봐야 좀 특별한 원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연구에서는 아직 안 했는데요. 예전에 울산 전역에 대해서 해보면은 계절 모니터링을 해봤을 때 염소화 pH 같은 경우에는 주로 겨울철에 농도가 높아요. 그런데 브롬화 pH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여름철에 농도가 높죠. 그 얘기는 뭐냐면 지표에서 기온이 증가함에 따라서 뭔가 브롬화 물질이 휘발이 되면서 그때 2차 생성이 활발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최근에는 농도가 많이 떨어졌는데 그 당시 저희가 초창기에 했을 때는 브롬화 pH 농도가 현대자동차 근처에서 가장 높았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과거에 아마도 상당히 많은 브롬화 계열 암연제 계열을 자동차 산업에서 많이 썼을 텐데 그 물질들이 대기로 많이 휘발이 되었다는 그런 추정이 가능하고요. 최근에는 그런 트렌드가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상당히 브롬화계 암연제 PBD라든가 그런 물질들의 사용 저감, 환경 규제에 따라서 이런 브롬화 pH의 환경 거동도 상당히 달라지는 것 같다. 이렇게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저희 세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는 저희가 총회랑 만찬을 위해서 이 장소 재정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책상 위에 아무것도 남기지 마시고 전부 다 들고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